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. 아서스가 이런 짓을 했다니.
제이나! 제이나 프라우드무어!
우석영?
아, 제이나. 여기에서라면 자네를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네. 아서스는 어디로 간 건가? 함대를 어디로 이끌었지?
그는 떠나기 전에 절 찾아왔어요. 전 아무래도 함정 같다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었죠.
어디로?
노스랜드요. 말가니스를 쫓아 노스랜드로 갔어요.
망할 녀석. 테레나스 국왕 폐하께 알려야겠네. 아, 너무 자책하지 말게, 제이나. 이 학살은 자네가 벌인 게 아니니까.
이 땅의 망자는 당분간 잠자코 있을지도 모르지만 착각하지는 말게. 그 젊은 왕자가 혹한의 북부에서 찾을 수 있는 건 죽음뿐이야.
뭐라고요? 아서스는 옳다고 믿는 일을 한 것뿐이에요.
그 점은 칭찬할 수도 있겠지만 그 열정 때문에 파멸에 이르겠지. 젊은 마법사여, 이제는 자네 몫이네. 백성을 이끌고 서쪽의 고대 대륙 칼림도어로 가야 하네. 그곳에서만 어둠과 맞서 싸우며 이 세계가 불길에 휩싸이는 걸 막을 수 있을 게야.